안녕하세요, 삐까번쩍입니다. 이제 내일 저녁에 한국 가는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가기 전에 <clears throat> 자, 일본에 가가지고 아미고라는 스테이크집 가가지고 스테이크를 한번 먹고 가려고요. 근데 가기 전에 이게 베트남은 그랩을 이용하면 굉장히 편하거든요. 요금도 저렴하고. 그래서 그랩을 한번 잡아가 가봐야겠네요. 일단 저쪽에 오는데 이게 그랩 부르면 이 사람들이 길을 잘 못 찾아요, 의외로. 이제 좋은 차가 왔네요. 진짜? 그리고 가실 때는 이게 지도를 계속 보시는 게 좋습니다. 택시를 탈 때도 마찬가지고 이게 목적지까지 지도대로 잘 가는지 아니면 엉뚱한 데로 가는지도 보시는 게 좋아요. 특히 택시들은 목적지하고 엉뚱한 데로 잘 가거든요. 그러니까 삥삥 돌아요. 자, 출발합니다. 지금 가는 곳이 이게 아미고라는 요 스테이크 집인데 예전에도 한번 와봤는데 오늘 여기서 런치 메뉴를 한번 시켜 먹어보려고요. 와, 안에 사람들이 많은 것 같네. 사람들이 꽉 찼나? 점심시간이라서. 여기가 뭐 구글 지도에도 나오고 조금 유명한 것 같던데 메뉴는 다양하게 있겠죠. 이런 정통 스테이크는 비싸고 이렇게 메뉴도 많이 있네요. 햄버거도 팔고. 아, 근데 이게 스프가 진짜 맛있었거든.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스프는 정말 맛이 좋았어요. 아, 이게 이렇게 먹고 좋네요. 이거 시킬 때 그람수를 잘 확인을 하고 시켜야 됩니다. 100g, 200g인데 잘못 시키면 엄청 돈이 많이 나와요. 일단 한번 들어가 봐야겠네. 혼자. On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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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테이블 닦아야 된다고 조금 기다리라네요. 이렇게 보면 샐러드 바도 있고, 근데 샐러드는 이게 뭐 땡기는 건 없어요. 이제 자리가 났어. 자리 앉습니다요. 이쁜 아가씨가 메뉴를 들고 와요. Hello, lunch set. Lunch 메뉴. 이거? 아, 이게 런치 메뉴란가 보네. 세트로 돼 있네. 일단 한번 시켜보겠습니다요. Cái này. 세트 메뉴. 이렇게 빵이랑 먼저 나왔는데 이게 스프가 엄청 맛있습니다. 이거 빵을 그 스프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이 맛이지, 이 맛. 아까 이렇게 스프를 시키면 샐러드 바는 사용을 못하고 샐러드 바를 사용하면 스프이 안 나온다네요. 런치 메뉴. 아, 이게 제일 맛있어.
이렇게 스프랑 이렇게 나오네. 그리고 과일 디저트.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빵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고 엄청 맛있어요. 그러니까 게살 스프도 있는데 그거는 더 맛있어요. 아, good. 자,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또 두 종류가 있는데 조금 더 산 거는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더 얇아요. 근데 이거는 그나마 조금 도톰한 거고. <laughs> 근데 이거 말고 단품으로 시키는 게 있거든요. 흔히 우리가 먹는 두툼한 거 있잖아요. 안심이나 등심 이런 거. 그런 거는 이렇게 주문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그람당으로 파는데 100g, 200g 이렇게 했는데 잘못 짚으면 엄청 비쌉니다. 이렇게 잘 보고 신중하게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한번 맛있게 먹어보십니다. 한국 가기 전에 칼질을 한번 하고 가야지. 맛있네. 소스도 맛있고. 네. 어떤 이제 하늘땅 농업 사장님이랑 네 분이랑 왔는데 그 가격을 100g짜리, 200g짜리 구별을 그때 잘못해가지고 거의 3명에서 600만 동이 넘게 나왔어요. 한 250만 동 정도 예상을 했는데 <laughs> 그냥 처음에 계산을 잘못했다고 막 따졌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가 메뉴판을 잘못 봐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아늑하네요. 아늑해. <laughs> 이제 점심시간이 지나니까 손님들이 다 나갔네요. 분위기도 좋고. 자, 디저트도 나왔네요. 과일을 시켰는데, 맛있네, 달콤하네. 분위기는 굉장히 좋죠. 아담하이 레스토랑 느낌 딱 나는 게. 주스 이거는 한 5만 동인가 6만 동짜리인데 <laughs> 밖에서 먹는 거의 거의 두 배죠, 두 배. 두 배 넘겠네. 가격은 비싼데 그래도 뭐 여기까지 와가지고 한 개 시켜줘야죠. 저 앞에 저 건물이 밤 되면은 조명을 켜면 굉장히 이쁘거든요. 근데 낮에 보면 상황이 저래요. <laughs> 근데 저기 올라가서 저 발코니 쪽에서 뭐 커피를 시켜 먹다 음료수를 마시면 이 전망이 좋거든요. 그래서 가끔 저기 올라가는데 전에 저기 올라갈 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돈을 줘야 돼요. 뭐 2,000동인가 100원인가 아마 줄 건데, 아, 타고 가려면 겁납니다. 다 해서 46만 동이 나왔네. 경험 삼아 이 돈이면 그냥 롯데마트에 더마리스 가가지고 실컷 먹는 게 낫겠습니다. <laughs>